아, 지금 우리는 한탄강 주상절리에 왔습니다. 아,
이거는 뭔데? 위로 가는 길은?
네, 우리는 왼, 왼쪽으로 가요. 왼, 왼쪽으로 가요. 저기를 걸을 수 있대요. 저기를.
요, 여기는 아니고, 예.
저기. 예.
아까 우리 저 뒤에서 왔거든요.
오,
여길로 와가지고 이제 여기로.
이렇게 오셨어.
예, 예, 예.
이야, 멋있다.
예.
저 길도 멋있네.
예, 예, 예.
아이고, 부산에서 여기까지 오셨다고. 예, 예. <laughs> 대단들 하셔. 아이고, 멋지십니다. 어쨌든 멋지십니다.
요 산, 요를 쳐다보고.
아, 야. 아, 여기가, 여기가 저 밑에서 보면은 아찔아찔한 길이에요. 거기가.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이. 이야. 어허. 이렇게 길이네. 이야, 멋있다. 어허. 어허. 야. <laughs> 이게, 이게 난간인데, 지금 여기서 걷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위에서 걸으니까 그냥 평범한데, 저 밑에서 보면은 아주 굉장히 아찔아찔한 그런 난간입니다. 저 앞에 설치되어 있는 것처럼, 어, 저렇게 되어 있는 길을 우리가 걷는 겁니다. 아, 참. 오늘 날씨도 포근하고 또 햇빛이 잘 나고 아주 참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어허. 예. 자, 뒤로 돌아보시고 손을 한번 흔드세요. 예? 뒤를 보다 보시고 한번 손을 흔드세요. 예, 좋죠? <laughs> 예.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뭐. 무서워서, 무서워서 못 가시겠어요?
어떡 가냐고?
아, 이 올 때 저쪽으로 가나 봐요. 올 때.
이 길이 편더라고. 어? 편더라, 편더라고.
아, 아, 이렇게 잘 해놨네요.
그렇다고.
아, 멋있다.
한 방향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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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안심하고 오십시오.
어, 이런 데 많이 많으면 안 돼요. 이런 데 많.
아니야, 아니야. 많지 않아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괜찮아. 지금 여기는 다리라 그렇고, 여기는 다리라 그렇고, 저기서는 괜찮아. 어, 어, 예, 여기서는 괜찮아. 여기서는 괜찮아. 천천히 오세요. 아직 끝이 없네요. 저기까지, 예, 갔다가 와야 되는가 봐요. <laughs> 눈이 쌓여서 더 멋있네요. 아, 저 눈길 한탄강 우산절리입니다. 너무 멋져요.
이게 오버핏이라고 이게?
계속. 오, 빨리 오세요.
여기 여기는 가졌어요.
예, 예, 어.
깊이가 처음에 이 깊이 아니었는데.
<laughs>
사람 마음이 강한 건가?
아니, 한번 경험해서 괜찮아요.
아, 지금도 밑에가 이렇게 나네.
그럼 상당히 여기도 깊은 건데 경험을 하셔서, 경험을 하셔서 괜찮아요.
아니, 이제 밑에 보면서.
예. 예, 여기서부터는 아주 길이 가파릅니다. 이 계단을 올라가야 하고요. 저기까지 이렇게 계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가세요. 예, 가세요. 물이, 물이 다리를 건너는 거예요. 예? <laughs> 하하하하. 하하하. 이, 이 물이, 물이 흐르는 모습도 아주 멋집니다. <laughs> 예. 예. 왕복 세 시간이라고 합니다. 예, 아직 삼분의 이 정도 예, 온 것 같아요. <laughs> 아주 이렇게 길게 스릴 있게 예, 다리를 만들었네. 절벽에다가. 예, 기술도 좋고 아주 경치도 아름답고 예, 너무 좋습니다. 예, 한강 흐르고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주상절리. 예, 여기, 여기가 주상절리. 주상절리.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어떻게 가냐. 아이고 머리야. 아, 머리가 아프다. 아, 다 왔어. 케이블카. 이 돌아가는 길은 아까 가던 길을 똑같이 이렇게 걸어야 돼요. 절벽에다가 이렇게 길을 냈습니다.
그래서 아까 갈 때보다는 좀 수월하네요. 호호호. 아, 연철벽에 이렇게 철 길을 만들었습니다. 철길을. 아주 아찔아찔하고요. 아주 스릴이 있습니다. 이 하탄강이 이렇게 지금 얼어가지고 하얀 눈이 안 와서 보기가 더 좋습니다. 아주 오늘 날씨가 포근하고 또 봄날씨 같은 그런 날입니다. 아주 청명하네요. 아주 이 철도 난간 다리를 좀 보세요. 아주 출렁출렁한데 아, 스릴이 있습니다. 아주. 아, 그냥 뭐 저쪽도 그렇습니다. 어, 그럽니다. 여기가 아, 좋습니다. 저기도 이렇게 수영장을 갖다 놔고 아주 스릴 만점입니다. 잘 잘 해놨어요. 이렇게 좋은 시설을 해놓고 에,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에, 즐거운 시간을 가지라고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너무도 좋습니다.